안녕하세요. 엔트리 게임 제작 무작정 따라하기의 저자 박혜정입니다. 엔트리 object들은 서로가 언제 어떤 코드를 실행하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두 개 이상의 object가 함께 무엇인가를 해야 하는 상황이라면 서로에게 신호를 보내줘야 합니다. 신호는 object끼리 상황이나 상태를 알려줄 때 사용합니다. 자, 예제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독수리야 라고 신호를 보내면 독수리가 신호를 받고 어린 탐험가 쪽으로 날아옵니다. 아기곰아 라고 신호를 보내니 아기곰도 다가오네요. 이번에는 object끼리 상황이나 상태를 알리는 신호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트리 작품 만들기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엔트리봇 object는 삭제하겠습니다. Object 추가하기를 클릭합니다. Object 추가하기 대화 상자가 나타나면 검색창에 물웅덩이, 다음으로 독수리, 자, 독수리 이를 선택하고요. 다음으로 곰, 곰 이를 선택하고요. 어린 탐험가, 어린 탐험가를 선택합니다. 네 개의 object를 추가하기 위해 적용하기를 선택합니다. 자, object들의 정보를 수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독수리 object 선택하고 수정을 클릭합니다. 독수리의 X좌표를 마이너스 백팔십오로 수정하고요. Y좌표는 팔십오로, 크기는 팔십으로 수정합니다. 곰 object 선택하고요. 수정 버튼을 클릭해서 X좌표를 마이너스 백구십오, Y는 마이너스 육십오, 크기는 팔십으로 수정합니다. 어린 탐험가는 X좌표를 백구십오, Y를 마이너스 오십오로 수정합니다.
자, 이제 오브젝트끼리 상황이나 상태를 알리는 신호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록 꾸러미에서 속성을 선택합니다. 신호를 클릭합니다. 신호 추가를 클릭합니다. 첫 번째 신호는 독수리야 라고 신호를 만들어 주고요. 신호 추가 클릭. 두 번째 신호는 아기고마라고 신호를 만들어 줍니다. 그래서 두 개의 신호를 이렇게 추가하였습니다. 이렇게 추가된 신호와 관련된 블록은 블록 꾸러미에서 시작 카테고리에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아기고마 신호를 받았을 때 아기고마 신호 보내기, 아기고마 신호 보내고 기다리기, 이 세 개의 블록이 바로 신호와 관련된 블록입니다.